오늘 소개할 무료 프로그램은 Reduce Memory라는 것으로 메모리 용량이 부족할 때 클릭 한 번으로 간단하게 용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공홈을 방문하면 프로그램 소개와 함께 사용법도 볼 수 있습니다. 피씨에 장착한 메모리 용량이 부족할 경우에는 시스템이 느려지거나 특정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응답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메모리가 부족할 때 수동으로 작업관리자를 열고 불필요한 프로세스를 종료하는 방법도 있지만 매번 이렇게 수동으로 작업하기엔 너무 번거롭죠. 평소 메모리 용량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던 분들은 Reduce Memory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공홈에서 스크롤 아래로 쭉 내려 다운로드를 눌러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의 압축을 풀고 폴더로 이동한 다음 운영체제에 맞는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Reduce Memory 점 이엑스이는 삼십이 비트, Reduce Memory 육십사는 육십사 비트 전용 실행 파일입니다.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별도로 설치하는 과정 없이 메모리 사용량을 보여주는 팝업이 열립니다. 저는 총 삼십이 기가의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고 사용 중인 메모리는 십삼 점 구 기가, 여유 메모리는 십팔 점 일 기가란 걸 볼 수 있습니다. Reduce Memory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최적화를 누르면 복구된 용량을 하단에서 볼 수 있고 여유 메모리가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옵션을 눌러 팝업이 뜨면 여기에서 윈도우 시작 시 자동으로 프로그램 시작, 시작할 때 창 숨기기, 트레이 최소화, 항상 위로 표시, 네 가지 항목은 체크 및 해제를 통해 본인 취향껏 설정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트레이 아이콘 패키지 선택은 트레이에서 보여지는 아이콘 표시입니다. 다음으로 임계값 설정을 보면 기본으로 설정된 거는 최대 팔십오 퍼센트로 되어 있고 초간격은 십오 초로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총 메모리의 팔십오 퍼센트의 임계값이 도달했을 때 자동으로 최적화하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임계값 수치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박스에 체크를 하고 수치를 입력하거나 바를 이동해서 임계값 용량을 설정한 다음에 초간격도 직접 입력하거나 목록에서 시간을 선택하면 됩니다. 설정이 끝나면 옵션 적용을 눌러 설정을 저장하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간단한 기능을 제공하지만 메모리 용량이 부족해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